칠월 이십사일자 해외 스포츠 팬들 반응 짧게 모아봤습니다. 먼저 파리생제르맹 커뮤니티 소식입니다. 이강인 선수를 띄워주는 분위기가 확실히 느껴집니다. 우리의 크랙 이강인에게 팬들이 보내는 슈퍼스타급 환영이라는 영상입니다.
부상이 심해 보이지 않는데?
우리의 새로운 음바페.
어라, 일본인들이 한국 사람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두 국가가 정치적인 문제가 있긴 한데 최근 일본 아베 총리가 죽으면서 뭔가 좋아졌나 봐.
아틀레티코 팬인데 정말 안타깝다. 그를 얻기 위해 이 개월을 협의했고 우린 천삼백만을 제안했지. 마요르카는 천팔백만을 원했기에 다시 천오백만을 제안했어. 우리같이 부자가 아닌 구단에게는 이백만이 엄청 크거든. 근데 파리가 일주일 만에 이천이백만에 강탈해 가버렸지.
흐흐.
이강인이 오늘 훈련에 참석하지 않았다는 내용도 올라왔네요.
아껴야지. 아마도 두 번째 경기쯤에 내보내지 않을까 싶어. 우리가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지.
좀 심하다 싶으면 파리로 돌아와서 쉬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미디어에서 원하니까 얼굴 비춘 걸 거야. 최소 이 주에서 한 달은 쉬어야 할 듯.
솔직히 휴식을 더 주는 게 나을 거야. 그가 국대 경기들 때문에 훈련을 더 일찍 한 것도 잊지 말아야 해.
그의 부상 정도나 출전 가능성에 대해서 알려진 소식 없니?
분명히 보호 차원일 거야. 일본에서 두 번째 경기에는 나올 것 같다.
그럼 다음 경기에 누가 득점해주려나?
다음은 토트넘 커뮤니티 소식입니다. 해리케인에 대한 이적을 받아들이는 분위기인 가운데 아직은 믿거나 말거나 수준인 것 같긴 하지만 음바페 영입설에 대한 들뜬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케인 이적설 중에 손흥민 선수에 대한 기사가 있는데 간략하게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손흥민은 여러 시즌 동안 케인과 함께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는 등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한 파트너십을 유지해왔습니다. 손흥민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케인은 환상적인 선수예요. 항상 프로페셔널하고 항상 열심히 노력하죠. 너무 많은 뉴스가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해리에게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해리는 우리 주장이며 팀을 위해 헌신합니다. 집중하지 않은 모습을 보인 적이 없어요. 전혀 신경도 쓰지 않죠. 선수로서 그를 사랑하며 전적으로 존경합니다. 그는 오 년, 육 년, 칠 년 연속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입니다. 결정은 구단과 해리 사이에 내려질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존중해야 합니다. 제가 아는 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아마 해리도 모를 거예요. 이에 대한 현지 팬들 반응입니다.
소니는 절친을 커버쳐주는 거겠지 뭐. 둘이 사석에서 나눈 대화가 뭐든 간에 케인이 얘기해준 걸 까발리는 건 그의 입장이 아니니까. 기자가 접근해서 친한 친구에 대해 물어보면 할 수 있는 피알용 멘트 해준 거야.
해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진짜 모르는 것 같아. 선수들은 보통 이런 얘기를 서로 하지 않거든.
소니와 케인은 거의 깨기 힘든 기록을 가진 리그 최고의 콤비인데도 축구 외적으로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아서 좀 웃겨.
케인은 소니랑 잘 안 맞는 자신만의 무리들이랑만 어울리잖아.
그게 선수로서 함께하지 못할 이유는 아니지.
그들은 그저 직장 동료인 거야.
직장 부부 수준 아니냐?
와우, 항상 남들을 칭찬만 하는 소니.
파드리스는 빈타에 허덕이며 오늘 경기에서 무기력하게 패배했지만 김하성 선수와 마차도가 훈훈하게 담소하는 장면의 영상에 팬들이 흐뭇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야구라는 매개체가 없었다면 이 두 사람이 이렇게 좋은 친구가 되기는커녕 만나지도 못했을 건데 정말 대단한 일이야. 지구 반대편에서 자란 완전히 다른 배경을 가진 두 사람이 야구라는 공통분모로 하나가 된 것이 정말 멋져.
매니가 킴에게 타격 조언을 구하고 있구만.
효과 있잖아. 매니가 슬럼프 벗어나면서 이 주의 내셔널리그 선수로 뽑혔지.
매니도 그를 거부할 수 없지. 우리 팬 모두들과 똑같이 말이야.
킴차도가 쓰는 배트가 뭐지?
시즌 시작되면 더 길고 많은 반응으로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잠시 시간 내주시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